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여러분, 우리 이뮨온시아가 오늘 한 마이너스 1%대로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주가를 한번 들어놓고 조정을 주는 게 아니라 윗구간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뮨온시아의 주가의 흐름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는 무엇이 있는지, 매도는 어느 구간에서 하시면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뮨온시아는 이 림프종 신약을 식약처에 희귀약 지정 신청을 했다라는 이슈와 함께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 기사 내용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신청한 이 덴버스토2구는 이 림프종 관련 치료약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발하거나 기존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의 경우 선택지가 제한적인 난치성 희귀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임상 결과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7월 달에 완료된 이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객관적 반응률은 79%, 완전 관해율은 58%, 무진행 생존기간 중앙값은 30개월이었으며 1년 생존율 85%, 2년 생존율 74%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반응은 대부분 경미한 수준에 그쳤고, 그러니까 부작용이 거의 없고 환자의 22%는 2년 장기 투여를 지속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임상 결과만 놓고 봤을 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림프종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2년 생존율이 보통 51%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덴보스토 투쿠 같은 경우에는 74%로 굉장히 높은 수치가 나왔죠. 그리고 ORR 79% 같은 경우에도 기존 치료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볼 수 있고, 이 완전 관해율도 58%나 나왔다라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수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22%가 2년 장기 투여를 지속을 했는데도 이상 반응이 대부분 경미했다라는 소리는 효과도 굉장히 좋은데 부작용도 거의 없는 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임상 결과를 토대로 덴버스토2구가 희귀약 신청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신청을 하면 보통 결과는 한 달에서 이제 두 달 정도 내에 나옵니다. 통상 심의 시간 등을 감안할 때 한두 달 정도 뒤에 결과 발표가 되고, 결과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 이뮨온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호재죠. 희귀의약품이 지정이 되면 기업이 얻는 혜택이 많은데, 첫 번째로는 식약처가 심사 속도를 단축해줘서 기존 임상 진행이 훨씬 더 빠르게 될 수 있고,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 개발 비용을 지원해 줄 수도 있습니다. 국가에서 이제 개발 비용을 지원해 준다. 임상 비용이나 연구개발비 일부를 지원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법인세나 소득세 감면 혜택도 제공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사실 희귀의약품으로 허가가 되면 최소 5년 동안은 경쟁 약물에 대한 허가가 제한되기 때문에 이 후발 경쟁사가 못 들어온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죠. 그렇기 때문에 지정만 되고 어느 정도 효과가 지속만 된다라고 하면 이 신약 가격 책정을 할 때 프리미엄이 상당히 높게 붙기 때문에 독점적인 지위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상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그 전까지는 이런 기대감으로 꾸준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게 포인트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구간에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부터는 앞으로 이 이뮨온시아 수익을 최대한 크게 가져가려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는 어느 구간에서 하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말 도움될 만한 중요한 공지 잠깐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대응법과 매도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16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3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채널방이기 때문에 입장하시는데 조건도 없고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받고 있지 않으니까 혼자 주식하시면서 손실폭이 크신 분들이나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실제 오늘 날짜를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결과를 한번 보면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해 드렸죠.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석경에이티 같은 경우에는 오전 8시 11분에 추천을 드렸고, 매도는 25% 이상 구간에서 자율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석경에이티 오늘 종가는 좀 빠지긴 했지만 최고가가 27%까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침에 확인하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25% 이상의 수익은 챙겨가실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SBB테크 같은 경우에는 8시 13분에 추천을 드렸는데, SBB테크는 최고가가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 왔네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25% 위에서는 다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 있었겠다, 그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한국 PIM 같은 경우도 8시 21분에 25% 위에서 자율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도 오늘 27% 이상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오늘 추천드린 세 종목 모두 다 25% 위에서 큰 수익으로 매도하고 나오실 수 있었겠죠? 여러분, 이게 제가 무료로 운영해서 그렇지 오늘 같은 조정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결과입니다. 채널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다 기가 막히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실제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란에 가보시면 제가 무료 채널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달아놨는데, 클릭하시고 10초면 입장 가능하니까 월요일부터 큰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입장하는데 조건도 없고 말씀드린 대로 돈은 절대 받지 않지만 입장 문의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이번에는 딱 선착순 50분만 모집을 하도록 할 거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다음 주 월요일날 상한가가 나올 종목들도 이미 분석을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셔서 다음 주부터는 저랑 같이 큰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링크 다 확인하셨죠? 당장 월요일날 상한가 갈 종목들도 다 뽑아놨으니까 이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일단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7,500원을 언제쯤 돌파하는가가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이 7,500원이 중요한 라인인 이유는 뭐냐면 상장일의 종가 부근입니다. 상장일의 종가 부근이고 그 다음날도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실패를 했고, 실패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쭉 밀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재돌파를 하기 위해서 박스권을 만들고 힘을 모아가다가 최근에 이 박스권 종가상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7,500원을 돌파하기 위해 힘을 모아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이번에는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12월 중순에서 1월쯤 되면 이 희귀 의약품 신청한 것에 대한 결과가 나올 건데, 그 전까지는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그 시황적으로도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연말이기 때문에 대주주 양도세나 이런 이슈로 인해서 지수가 어떻게 될 수 있다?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 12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 바이오 섹터가 기존에 이제 반도체나 뭐 AI, 뭐 로봇 이런 섹터들이 조정을 보일 때 반도체 섹터는 다시 한번 강세장을 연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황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상황적인 부분에서 이뮨온시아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적으로 7,500원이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대가 이제 8,300원을 도전하러 가겠죠. 상장일의 최고가 부분을 도전하러 갈 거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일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흐름은 어떻게 되냐면 7,500원이 돌파가 나온다라고 해서 바로 8,300원까지 다이렉트 상승은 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장 첫날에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기도 했고 이 윗꼬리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5월 19일 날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도 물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7,500원 돌파가 나오면 자기 본전 구간에서 매도를 하려는 매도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는 이 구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을 받아내고 갈 거다. 7,500원을 돌파한 이후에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외국인의 수급 정도를 체크해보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목표가를 8,300원 구간으로 잡아야 될지 아니면 8,300원 이상으로 잡아야 될지는 그 수급에 따라서 달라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1차적으로 보셔야 될 게 언제쯤 7,500원 돌파가 나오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7,500원 돌파가 나온 이후에 수급적인 부분도 같이 한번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돌파가 나온 이후에는 제가 다시 한번 이뮨온시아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대응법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지금 제 영상 구독해 놓으시고 돌파 이후에 대응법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제가 다음에 올려드리는 영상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